안녕하십니까. 포스트텔링크 대표 이재성입니다. 포스트텔링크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통신 환경에서 디지털 기술의 영리함과 아날로그 환경의 편리함을 결합한 다양한 통신 솔루션 기반의 온오프라인 상용 서비스를 제공하는 IT 벤처기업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상품은 인터넷을 이용해 팩시밀리 없이도 팩스 문서를 편리하게 송수신할 수 있는 하나팩스 웹 서비스입니다. 하나팩스 웹 서비스는 팩시밀리 구입 및 종이, 토너 등의 유지 비용 없이 웹 또는 PC에서도 기존 팩스 업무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 소호사업자나 대외 관련 업무가 많은 부서의 비용 절감 효과와 함께 업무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한번 클릭만으로 수백 수천 명에게 동시 대량 팩스 전송이 가능합니다. 02, 031 등의 전국 광역시 일반 팩스 수신번호를 제공하여 팩스 문서가 수신되면 팩스 데스크탑 알림이, 휴대폰 문자 메시지, 메일 forwarding 등의 부가 서비스를 통해 실시간으로 알려드립니다. 하나팩스는 IS 9001 인증, 개인정보보호 우수 사이트 인증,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위한 기업부설 연구소 설립을 통해 높은 기술력과 안정적인 고객 서비스로 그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고객이 편하고 편리하게 통신할 수 있는 디지로그 환경, 포스트텔링크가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